본인은 어딘가에 도착했습니다. 어디에 도착했어요?
할머니.
이 느낌이 어때요?
그냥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있다가 그냥 뭔가 잠깐 떨어져 있는 그런 순간이 있는데 그게 힘든 것 같아요.
뭐가 보여?
상어가 보이고 그 오각형 혜성, 이 바다가 보이는데 제가 움직일 수가 없어요.
나는 뭔데? 본인에게 뭐라고 불러요?
도련님, 아내랑 애기 세 명 있어요. 아내가 완전 갓난아기 또 안고 있어요.
그냥 없어. 뭔지 모르겠어요. 모르겠어요. 뭔가 딱히 아무것도 안 떠올려요.
본인 옷은 어떤 옷을 입었어요?
헬멧이랑 흰색에 녹색 코팅 돼 있어요.
느낌이 어때요?
불안해요. 사고 날까 봐. 사고가 났었어요.
이제 어디예요?
백공. 여기서 일한 것 같아요. 관리자 같아요.
이름이 뭐예요?
레사. 더 이상 못 봐줘요.
그게 너무 힘들어요?
병에 걸렸어요. 애들한테 옮은 것 같아요.
아버지가 뭐 하는 사람이야?
왕.
그럼 본인은 뭐야 그러면?
왕자인데 세자는 아니에요.
적군이 물러갔어? 지켰어요?
네.
근데 왜 울어?
너무 많이 죽었어요.
내 병사들도 죽고 내 백성도 죽었어요?
네.
아, 그 눈밭에 있는 본인의 느낌이.
눈밭이 더러워요. 사람들이 쓰러져 있어요. 제가 지키지 못한 것 같아요.
내 아이들을 내가 지키지 못했어?
네. 부인이 잡혀갔어요. 아이들은 아까 죽었어요.